일단 바로 개봉하겠습니다. 짜란. 새 차를 하려고 했는데 밖에 비가 오네요. 아, 개꿀. <laughs> 우선 말씀드리기에 앞서 요 BMW 7 시리즈 730LD 연식은 22년식이고요. 일단 빠르게 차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씨, 비가 점점 많이 오네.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 한번 열어볼까요? <clears throat> 봐도 솔직히 모르겠다. <laughs> 연식은 4만 정도 됐고요. 핸들 옵션들 쭉 있고 옆모습, 문 열고 닫는 게 요 위치에 있네요. 정면. 제 차키인데요. 색깔이 흰색이라 그런가? 때가 너무 잘 타요. 후회하고 있어요. 올려두면은 이렇게 자동 충전이 되고, 기어봉. 얘는 제가 쿠팡에서 샀는데 나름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얘도 안경에서 카드 새 차 꽂고 이쪽으로 하고, 그리고 얘 누르면 뒤에 썬루프 열리고, 얘도 당기면 썬루프가 두 개예요. 차가 길어서 이런 느낌. 뭐 대망의 이제 뒷자리. 뒷자리는 이런 느낌이고, 뒤에서 앞을 바라볼 때 여기는 불 켜주고, 얘도 이런 식으로 밝게. 전원 켜고 신기한 게 얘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대충 이런 식으로 있는데, 좌석 마사지도 가능하고, 뭐 조명 별의별 게 다 있는데, 맞아, 블라인드 모두 닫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뒷자리가 아늑해져요. 근데 모두 열기. 썬루프도 알아서 다 열리네. 씨. 뒷자리가 솔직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얘도 뭐 연결해서 한다는데, 이거 모바일 연결 해가지고 뭐 하면 된다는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앞에만 연결하지 개별로 뒤에서 뭐 영상을 본다는데, 요건 제가 시간 날 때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이쪽도 켜지고, 여기 버튼이 있는데 얘를 누르면은 요거는 빨리 감기로 할게요. 얘가 좀 오래 걸려서.
제 키가 183인데 그래도 다리는 쭉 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솔직히 안마기 키고 하면은 편하긴 해요. <laughs> 개꿀. 다시 눌러주고 마지막 트렁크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730 LD 트렁크가 이런 느낌? 비가 안 오는 날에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요 지금 빗소리를 효과음으로 쓰면 좋겠다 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요. <laughs> 원래 요 버킷리스트 목록을 작성할 때 저는 뚜벅이었습니다. 차가 없었어요. 수원에서 일 다닐 때 면허증은 성인이 되고 바로 취득을 했는데 장롱 면허였죠. 무슨 차를 살까 고민한 끝에 SUV 싼타페, 그냥 차 크고 시골길에 딱 그냥 모든 게 저한테 맞는 싼타페. 그래서 이 목록에 적었습니다. 근데 지금 싼타페가 아니라 BMW가 됐는데 요거를 그냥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수원에서 2년 찍고 본가로 내려갈 때 아버지랑 어머니한테 이제 말씀을 드렸죠. 차는 좀 그렇고 오토바이를 이동수단으로 쓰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머니께서 오토바이는 좀 많이 위험하다라고 해서 타고 계시던 모닝을 저한테 주셨어요. 그래서 그 모닝으로 한 1년 정도 타다가 매형이 타고 계시던 그랜저를 6개월 정도 타다가 BMW 5 시리즈, 그것도 얼추 1년 정도 타다가 지금 이 차로 아예 그냥 타게 됐습니다. <laughs> 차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 솔직히 5 시리즈도 좀 차를 거지같이 타다가 요 7 시리즈는 이제 좀 깨끗하게 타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점점 어두워지네요. 마지막으로 젊은 나이에 이런 비싼 차를 타냐, 유지비는 뭐하는 애냐, 이런 식으로 솔직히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아버지가 사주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 아까부터 되게 킹받네요. <laughs> 냄새 좋고 마트에서 산 건데 방향제도 하나 시켰는데 금방 오겠죠. <laughs> 그러면은 저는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유바.